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K-2 흑표 전차 해외 수출, 특히 그 중에서도 유럽 수출에 아주 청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 왜냐? 어, 우리 K-2 흑표 전차의 최대 경쟁자죠. 어, 노르웨이에서 정치적 로비로 우리 K-2를 눌렀던 바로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전차. 그런데 이 독일과 프랑스가 새로운 사 세대 전차, 엄청난 전차 개발하기로 했는데 독일이 지금 파토내버렸습니다. 레오파르트 투 전차로 계속 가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노르웨이에서는 그렇게 됐지만 사실은 가격, 성능 모든 면에서 우리 K-2가 우위에 있죠. 그래서, 어, K-2가 계속, 어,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 어떤 상황인지 보도록 하겠고요. 프랑스는 그럼 어떡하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 터키, 튀르키예의 에르도안 대통령 지금 대선 한 달 남겨놓고 있는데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서 국방 마케팅을 어마어마하게 펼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덴마크가 레오파르트 원 에이 파이브 전차, 이걸 이제 백 대를 주기로 했는데 우크라이나에 이게 도착했다 라는 걸 사진과 함께 보도를 했습니다. 어, 이 소식에서부터 미국이 차기 고등훈련기죠. 티 세븐 에이, 우리 티 오십을 이겼던 바로 그 모델인데 이게 또 결함이 발생해서 이 년 더 납기가 지연되었다. 어, 미 공군에 완전히 빡쳐버리겠죠. 어, 그러면 우리 티에프 오십 수출이 조금 더 잘 될 가능성이 생기나요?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덴마크가 공급하는 레오파르트 원 에이 파이브 디케이 전차가 우크라이나 현지에 도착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덴마크는 해당 전차 백 대를 복원해 우크라이나군에 공급하기로 했는데 동력 계통과 장갑 방어력만 손보면 춘계 공세작전에서 매우 유용한 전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러시아군이 전선에 배치하고 있는 전차 가운데 최고령 전차가 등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동부전선에서 노획한 T-54 전차의 생산 연도를 확인한 결과 천구백사십팔 년에 생산된 차량이 전투에 투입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밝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중국과 홍콩을 경유해 미사일과 전차 사격 통제 장치에 사용될 수 있는 군사용 반도체를 대량으로 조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서방 측 제재 이전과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열 배 이상 폭증했는데 중국 당국의 묵인하에 반도체 공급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근 미 회계감사국에 사업 중단 가처분 신청 검토를 요청했다가 기각당한 미국의 보잉 시콜스키 컨소시엄의 차세대 공중기동 플랫폼 에스비 원 디파이언트가 애초에 미 육군의 작전 요구 성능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틸트로터 방식의 브이 이백팔십 밸러와 달리 에스비 원은 동축 반전 로터를 채택해 속도 성능에서 밀린다는 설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에스비 원은 최소 요구 속도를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나라의 티 오십 에이를 꺾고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로 선정된 보잉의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가 또 설계 결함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번에는 사출 좌석의 기술적 결함이 발견되었다는데 이로 인해 당초 올해로 예상되었던 양산 일정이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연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요거 동영상 캡처하다 보니까 화질이 좀, 어, 허접한데요. 아무튼 이겁니다. 어, 레오파르트 원 전차 백오 밀리미터 주포죠. 방어력은 아주 약합니다. 어, 이 시기에 천구백칠십 년대에 어, 아주 빠른 기동력으로 먼저 쏜다 라는 개념이 적용되어서 만든 전차이기 때문에 방어력은 약한데 공격력은 준수합니다. 우리 K-1 정도 돼요. 그래서 티 칠십이하고 붙으면 먼저 쏘는 놈이 이깁니다. 그런데 사통장치가 이게 훨씬 우수하기 때문에 먼저 쏘고 명중시킬 확률이 높죠. 어, 이제 이런 전차인데 그래도 얘도 맞으면 가는 겁니다. 방어력이 약해요. 아무튼 이거 백 대를 덴마크가 준다는데 우크라이나에 도착했다라는 희소식이 들어와 있고요. 자, 이 사진인데 이 사람 우크라이나군입니다. 우리가 말이죠, 러시아군이 버리고 간 T-54 전차를 노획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가 복원해서 쓰는데 아니 보니까 차대 넘버가 천구백사십팔 년생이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야, 천구백사십팔 년산 정말 실화냐라는 건데, 이, 그러면 이게 칠십오 년 된 거 아닙니까? 전 정말 놀라운 게 뭐 야포나 이런 건 그냥 뭐, 어, 쏘면 되는데 이 전차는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움직이려면 엔진도 있고 트랜스미션도 있고 여러 가지 부품이 유기적으로 조합이 돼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칠십오 년 된 게 아직도 움직이냐? 그동안 계속 움직여왔으면 뭐 말이 다른데 이거 수십 년을 비 맞고 그냥 서 있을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전쟁기념관, 박물관이 있던지 아니면은 뭐 어디 뭐, 어, 도시의 그 어떤 뭐 동상으로 서 있었던지 아무튼, 어, 그냥 방치되어 있던 건데 이게 어떻게 움직이냐. 그래서 중국이 T-54, 티 오십오를 베껴가지고 오십구식 전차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최근에 중국이 이거, 어, 자기들 워낙 오십구식 전차를 많이 만들었으니까 그 부품을 지금 중국이 대주는 거 아니냐, 복원할 수 있는 거 라는, 어, 의혹도 생기고 있는데, 아무튼 천구백사십팔 년산 전차, 와, 어, 까딱하면 천구백사십 년대 만든 티 삼십사 전차 나오겠습니다.
자, 홍콩 경유 그리고 중국 경유. 홍콩 경유는 열 배 이상, 중국 경유는 세 배 이상 더 많이 성장했다. 반도체 불법 들어가는 게, 그게 이제 무기 재생해야 되니까 그런 건데, 홍콩과 중국이 이렇게 러시아를 도와주고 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 계속 누적이 되어서 어, 러시아가 중국에게 예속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좀 기대 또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자, 시코르스키와 보잉이 만든 에스비원이 어, 밸러에게 졌죠. 그래서 미 중형 공중기동 플랫폼에서 어, 보잉이 밸러에게 졌는데, 야, 이거 문제 있어, 선정 방법이 문제 있어 하고 소송을 제기했는데 기각됐죠. 그 기각 이유가 보니까 니들은 알오씨, 즉 군에서 요구 성능 그걸 못 맞췄잖아. 속도 성능이 이 시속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이었어요. 그런데 이 밸러 같은 경우는 tiltrotor 해가지고 이 수직이 착륙 딱 하면서 어, 오스프리처럼 딱 내려가지고 tiltrotor 하니까 빨리 비행을 해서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을 맞췄는데, 얘는 동축 반전. 근데 동축 반전으로는 오백육십 킬로미터 속도를 맞출 수가 없죠. 그래서 뒤에다가 예전에 사이언 공격 헬기처럼 뒤에다가 추진하는 또 로터를 하나 더 붙였어요. 그래도 오백육십 킬로미터를 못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니들이 졌지 라고 뽀록이 나버렸다 라는 소식이고요. 자, 요거 정말 잘 됐는데, 어, 미국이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거의 뭐 반값에 입찰한 보잉의 레드호크의 손을 들어줬죠. 우리 티 오십은 가격이 뭐 거의 한 두 배 되니까 안 된 겁니다. 근데 여기는 왜 그렇게 싸냐? 신형인데도 왜 그렇게 싸냐? 쓰리디 프린터 뭐 이런 것들로 만들어준다, 부품을. 그렇게 해서 어, 개발도 아주 싼 그냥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대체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다 했는데, 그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현장에서는 안 맞는 겁니다. 어, 현장의 어떤 여러 가지 예, 그런 상황하고 컴퓨터에서는 다 된다 치고 아니겠습니까? 요거 된다 치고 요거 입력하고 뭐 이런 건데, 근데 현장에서 딱 해보니까 안 돼서 지금 몇 년째 delay 되고 있는데, 야 이제 되구나, 올해부터 양산하자, 이십삼 년 양산하자 라고 했는데 또 안 돼가지고 뭐가 안 돼? 사출 좌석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년 더 delay 돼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계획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몇 년을 밀리니까 어, 미 공군이 열받아가지고 이 전술 입문기 사업을 한 최대 한 사백 대 사업 시작했지 않습니까? 여기 우리 티에프 오십, 어, 티 오십의 공격 능력을 추가한 티에프 오십이죠. 이게 가능성이 아주 높다. 왜? 여기에 지금 빡쳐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미 공군의 전술, 고등전술 입문기 사업이 더욱더 빠르게 진행되면서 더 확대될 가능성도 커졌다. 왜? 이거 이제 도저히 못 믿으니까. 그러면 우리 이 한국의 카이, 예, 그리고 록히드 마틴 이 컨소시엄이 훨씬 더 우위에 서지 않을까, 그리고 훨씬 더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희소식입니다. 계속 문제 생기길 바랍니다. 자, 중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는 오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이 각종 국산 무기들을 총동원해 이른바 국뽕 선거전을 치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선을 한 달 앞둔 시점의 튀르키예 정부가 튀르키예 최초의 항공모함 취역을 선언하고 함재기들을 탑재한 항모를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 취역한 튀르키예 해군의 강습 상륙함 아나돌루함이 비공식적으로 항공모함으로 분류 전환되었으며 선거를 앞두고 튀르키예 최초의 항공모함에 대한 정부 당국의 대대적인 선전활동이 계속되고 있다고 현지 매체들이 사월 십육일 보도했습니다. 데일리 사바 등 튀르키예 현지 매체들은 튀르키예 최초의 항공모함으로 분류된 이 배는 당초 예정된 취역 일정보다 삼 개월이나 앞당겨 취역했다라며 취역식에는 레제프 타이예프 에르도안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 아나돌루함을 필두로 한 미래 군사력 건설 계획을 자랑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튀르키예 당국은 취역식 당일 아나돌루를 무인기 항공모함으로 소개하면서 다양한 함재기를 공개했는데요. 비행갑판 선두에는 최근 시험비행에 성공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 키질렐마가 올려져 있었고, 엘리베이터에는 내년부터 실전 배치되는 차세대 중형 무인기 바이락타르 티비 쓰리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비행갑판에는 육군에서 해군으로 소속이 이관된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슈퍼코브라 공격 헬기와 S 칠십 해상작전 헬기도 실려 있었는데요. 튀르키예 당국은 무인기를 집중적으로 소개하며 앞으로 아나돌루함이 강력한 무인기 항모로서 활약할 것이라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취역식을 주관한 에르도안 대통령은 아나돌루는 앞으로 더 많은 종류의 무인기가 탑재될 것이며 튀르키예는 세계 최초로 무인기 항모를 취역시키며 기술력과 군사력을 과시하고 있다라고 자신의 치적을 선전했습니다. 오월 십사일로 예정된 튀르키예 대선은 현직 에르도안 대통령과 야당인 공화인민당의 케말 클르치 다로올루 후보가 오차 범위 내에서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오차 범위에서 밀리고 있는 에르도안이 최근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는 튀르키예 자국산 무기들이 위기의 에르도안에게 과연 얼마나 더 많은 표를 가져다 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아나돌루 항공모함 원래 여기다가 에프 삼십오 비 탑재하려고 했다가 어, 완전히 그냥 그 러시아하고 어, 밀착해가지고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 도입하는 바람에 그거 다 물 건너가고, 어, 그래서 이거 어떡하냐, 헬기 항모할까 하다가 헬기 항모도 또 안 돼가지고 또 어떡할까 하다가 결국 무인기 항모하기로 하고, 원래는 강습 상륙함, 뒤에 웰덱이 있는 강습 상륙함인데 아마 됐고 그건 별로 폼 안 나니까 이거 그냥 항공모함이라고 해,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항공모함으로 취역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이 에르도안 어, 대통령까지 포함해서 취역식을 했는데요. 여기 앞에 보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활약을 한 TB2 무인기의 더 큰 확대 개량형이죠. TB3 앞에 딱 갖다 놓고, 뒤에다가 무인 전투기 키질렐마 딱 갖다 놓고, 그 뒤에 어, 코브라, 슈퍼 코브라 공격 헬기, 그 뒤에 에, 블랙호크죠. S-70 어, 이렇게 다 갖다 놓고는, 야, 우리 이제 항공모함 보유국이야, 오스만 투르크의 재림이야, 이제 이렇게 선전을 하고 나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도 보면 이제 키질렐마 어, 무인 전투기가 보이고요. 뒤에 이제 뭐 코브라하고 이런 게 보이는데, 자, 이런 식으로 대대적으로 홍보해요. 홍보하는데, 어, 이 에르도안은 집권 초기부터 계속 국방 마케팅을 했죠. 오스만 투르크의 영광을 재현하겠다 라고 이제 이렇게 어, 오스만 투르크가 이제 이 동유럽을 수백 년을 지배를 했으니까 그 영광을 에, 재현하겠다 라고 계속 선전을 했었는데, 그러려면 군사력이 뛰어나야지 하면서 이제 내가 말이야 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어. 그래서 아니 뭐 취역식을 하고는 이렇게 에, 항공모함하고 어울리지 않는 아주 휘황찬란한 에, 조명을 설치해놓고 이제 야간에도 선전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서 내가 말이야 후어젯 고등훈련기도 만들고, 어, 이거 이제 티에프엑스, 우리 케이에프엑스보다 더 덩치 큰 터키 국산 스텔스 전투기예요. 개발 중이에요. 이거 키질렐마, 뭐, 어, 국산 헬기, 국산 공격 헬기, 그리고 아나돌루 항공모함, 어, 바이락타르 TB3, 그리고 위성, 또, 어, 국산 호위함 이런 거 마구마구 만들었어 하고는 자기 사진까지 이렇게 해서 선전을 해요. 왜? 다음 달이 대선인데 지금 야당 후보하고 에르도안하고 다음 달이 대통령 선거인데 지금 아주 박빙인 겁니다. 야당 후보와 이 에르도안 대통령의 지지도 여론조사를 보면 야당 후보 사십육 퍼센트, 에르도안 사십삼 퍼센트, 오차 범위 내에서 밀리는 겁니다. 이러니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취역식도 더 땡겨가지고 이런 행사를 하고 밀어붙이는데, 자, 이 튀르키예 여러분들 뭐 뉴스 많이 보셨죠? 요즘 뭐 이 인플레가 어마어마해가지고 유럽에서 튀르키예 여행 가면 현지 뭐 숙소 어, 오 성급 호텔 비용 제일 싸다, 어, 이런 뉴스 많이 보셨죠? 그 정도로 지금 완전히 경제를 박살냈습니다. 그리고 동맹관계 박살냈죠. 미국하고 나토하고 완전히 그냥 나토에서 지금 왕따가 돼 있으니까 그리고 경제는 뭐 수백 퍼센트 인플레를 기록하게 만들었으니까. 그런데도 사십삼 퍼센트가 지지해요. 이게 뭐냐? 대깨에 대가리가 깨져도 에르도안을 지지하는, 예, 왜? 공짜로 막 퍼주는, 예, 어, 뭐 선심성 행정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러다가 국뽕하죠. 그리고, 어, 동맹하고 긴장을 만들죠. 건너편에 있는 그리스하고 전쟁하려고 계속 으르렁거리죠. 우리나라에 누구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경제 박살내고 동맹관계 박살내고 우방국하고 그냥 으르렁거리고, 그런데도 지지하는, 예, 대깨들이 있죠. 똑같아요. 어, 지금 한 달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프랑스와 차세대 전차 엠지씨에스를 개발하기로 했다가 티에프 오십일 판터 전차를 내놓으며 프랑스의 뒤통수를 강타했던 독일이 엠지씨에스의 관뚜껑에 못을 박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독일 정부가 엠지씨에스를 사실상 포기하고 독자적인 신형 전차 조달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독일 정부가 프랑스와 공동으로 추진하던 차세대 전차 공동개발 사업을 포기하고 자국의 전차 생산업체에게 수백 대 규모의 신형 전차를 발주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독일 유력 국방기술 전문지 유럽 보안 및 기술 매거진이 현지 시각 사월 십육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독일 연방군은 예상치 못한 부흥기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며 독일 연방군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처음으로 새로운 주력 전차를 대량으로 인수하게 될 것이며 이 신형 주력 전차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플러스가 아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독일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독일 국방부가 최근 우크라이나에 인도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식스 대체 물량으로 열여덟 대의 신형 전차를 발주했으며 해당 물량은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플러스가 아니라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으로 명명된 별도의 모델이라고 전했습니다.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모델은 최근 헝가리에 수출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에이치유를 기반으로 동력 계통과 방호 성능을 개선한 모델인데요. 새로운 파워팩이 탑재되고 신형 능동 방어장치와 사격 통제장치, 신형 네트워크 협동교전 시스템 등이 장착된 최신 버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체는 독일 국방부는 이 신형 전차를 세 자릿수 규모로 대량 발주할 것이라며 독일의 신형 전차 대량 발주에 따라 이제 엠지씨에스 프로젝트는 현실에서 더 멀어지게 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독일의 신형 전차 대량 발주는 독일군에게는 희소식이지만 프랑스에게는 매우 나쁜 소식이라며 최근 이 문제를 놓고 프랑스 국방장관이 독일 측에 강력하게 항의했다라고 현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대량 도입은 엠지씨에스 사업의 종말과 동시에 라인메탈이 개발한 케이에프 오십일에게도 큰 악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차세대 전차 신규 개발을 접고 노후 전차를 바탕으로 껍데기만 개량한 신형 전차를 대량 도입하는 독일 덕분에 유럽 전차 시장에서 우리 K-2 전차의 경쟁력은 한층 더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요게 헝가리에 판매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에이치유 모델이에요. 여기 정면에 보면, 어, 능동 방호장치 레이더가 있죠. 어, 트로피 시스템이 탑재돼서 능동 방호장치까지 있는데 이걸 더 개량해서 여기다가 더 강력한 엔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개량하겠다 라는 건데, 뭐 호박에 줄 많이 많이 그으면 수박이 되나요? 그냥 호박이죠. 그런데 이게 왜 프랑스가 이 상황에 빡치냐? 프랑스하고 사 세대 전차를 개발하기로 했어요. 엠지씨에스라고. 그래서 프랑스는 엠지씨에스가 이천삼십오 년에 나올 거니까 이천삼십오 년까지 지금 있는 전차로 버티자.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만든 르클레르 전차를 아직도 그냥 그대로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도저히 안 되니까 소폭 개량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쓰자. 이렇게 해서 버티고 있는 중인데 독일이 우리는 그냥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대량 도입할 거야. 수백 대. 독일이 지금 가지고 있는 전차가 현역이 이백십이 대인데 수백 대. 그럼 이거 다 그냥 교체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독일이 이 전차 규모를 또 확대하겠다라고 했지만 수백 대를 도입한다고 하면 그 확대한 물량까지 다 그냥 독일이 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프랑스 어떻게 됩니까? 공동개발 끝난 거죠. 독일이 이거 도입하면 사십 년 이상 쓸 텐데 끝난 거죠. 근데 프랑스는 어, 어떡하냐? 프랑스가 전차 종주국이에요. 이렇게 생긴 전차 형태의 종주국이에요. 탱크란 걸 제일 처음 만든 게 영국이죠. 영국이 만든 탱크는 진짜 물탱크처럼 생겨서 탱크라고 했는데 그냥 사각형으로 만든 거죠. 마크 원. 그런데 프랑스의 르노가 이렇게 차체와 포탑이 분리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탱크라는 스타일을 처음 만든 게 프랑스예요. 그러니까 현대적인 탱크의 종주국이 프랑스인데 지금 독일 때문에 탱크가 붕 뜨게 된 겁니다. 완전히 빡치게 되는 거죠. 독일은 그 사이에 이 크라우스 마파이 베그만이 에, 이렇게 엠지씨에스를 하려고 한 사이에 라인메탈이 케이에프 오십일 판터라는 걸 내놓고 백삼십 밀리미터 이거 우리 거 해 라고 하고 있었죠. 이걸 우크라이나에 강제로 막 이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것도 이제 물먹게 된 겁니다. 왜? 크라우스 마파이 베그만의 예, 레오파르트 에이 에잇을 대량 도입하기로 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는 어떤 이익이 있냐? 말씀드렸듯이 호박에 줄 자꾸 끈다고 수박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예, 한계가 있는 능동 방호장치 좀 단다고 신형전차 됩니까? 아니죠. 자동장전장치 뭐 추가로 다 있어야 되는데 자동장전장치도 없는 거.
현대에는 군인 한 사람이 굉장히 소중해요. 그래서 세 명이 운용할 수 있는 K-2와 네 명이 운용해야만 하는 에, 독일의 전차는 차이가 어, 벌어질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지금 우리 K 투보다도 레오파르트가 예, 졌는데, 노르웨이에서 성능에서는 졌는데, 예, 불가리안 디펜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명백하게 K 투의 열세인 레오파르트 에이 세븐이 정치적 로비로 이겼다라고 불가리안 디펜스가 보도했어요. 불가리아도 후발 나토 국가, 과거 동구권 국가이기 때문에 전차 지금 관심 많죠. 그래서 자기네들 방산 전문지가 그런 식으로 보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K 투에도 뒤졌는데 앞으로 K 투를 더 발전시켜서 더 덩치를 키워서 만들 K 투 피엘, 그거에는 레오파르트 에이 세븐 소폭 개량형인 에이에잇이 되겠냐, 택도 없다 라는 소리죠. 그래서 우리 K 투가 유럽에서 더욱 선전할 수 있지 않겠냐. 외교적인 로비, 압력, 요것만 극복한다면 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